Hi, my name is Bear Grylls. 안녕하세요. 돈 버는 전문가 베어그릴스입니다. 지금부터 제가 야생보다 더 치열한 사회에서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가진 지식을 총동원해서 말이죠. Hi, my name is Bear Grylls. Today I setting the 영어를 몰라가지고 한국어 할 건데 오늘은 돈을 버는 트랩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 건데요. 따라오시죠. 보시면은 여의도 한 중심지입니다. 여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을 유인하기 위해선 이 차가운 얼음들이 필요합니다. 아우 차가워. 그러면은 돈을 잡을 트랩을 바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영어 한 번만 써줘.
Hi, my name is Bear Grylls. Today, this is the set. Look at this. Look at this. 나중에 다 청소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I finished this the trap. So many people. 너무 부끄러워. 도망가, 도망가.
베어그릴스 같이 가요.
드디어 트랩을 다 설치했습니다. 빨리 지금 보금자리로 돌아왔는데 지금 날씨를 보십시오. 지금 기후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어서 빨리 보금자리를 마련해야 할 것 같은데 보금자리를 만들어. 아, 빨리 들어오시죠. 들어오시죠. 이 정도면은 하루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반갑습니다. 생존 전문가 베어그릴스입니다. 현재 덫을 설치한 지 6시간이 경과했는데요. 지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. 따라가시죠. 저기 보십시오. 약간 징조가 좋습니다. 6개 빼고는 다 없어진 것 같습니다. 과연 돈들이 잡혔을지 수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람들이 제가 설치한 걸 도둑인 줄 압니다. 제가 한 거예요. 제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 들고 가면 되잖아. 이걸 다 전체적으로 들고 가면 되잖아.
컷 안 했지?
컷 안 했어.
똑똑하시네요. 바로 갑시다. 좋습니다. 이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잡은 신선한 돈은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 and 950 코인 12,000원. 와우. 여러분들도 저처럼 돈 버는 덫을 설치해서 이 험난한 야생에서 살아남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Hi, my name is the Bear Grylls. Bye, my name is the Bear Grylls.